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MuseScore로 밴드 음악 풀스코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의 목표는 MuseScore라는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조작법과 사용법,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다 고급스러운 테크닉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MuseScore를 이용해서 나만의 밴드 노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MuseScore 3 또는 4가 필요하고요. 기본적인 음악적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이 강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useScore란 어떤 프로그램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MuseScore는 베르너 슈에어라는 분이 주도적으로 개발한 오픈소스 악보 작성 소프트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선스로는 GNU GPL을 사용하고 있고요. 2024년 12월 19일 기준으로 가장 마지막으로 출시된 버전은 4.4.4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MuseScore 버전 4가 어느 정도 불안정한 면도 있고요. 또 충돌 문제 때문에 몇몇 시스템에서는 제대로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앞부분에서는 MuseScore 3로 진행을 하고요. 뒷부분에서는 MuseScore 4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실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useScore 3를 처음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고요. 여기서 새 악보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목이나 작곡과 같이 이 악보에 대한 정보를 입력할 수가 있고요. 또 원하는 악보 템플릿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밴드 음악 풀스코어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대중음악 부분에서 락밴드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성이나 박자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템포도 미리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전체 마디수도 입력할 수가 있는데 마디는 얼마든지 나중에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잘못 입력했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완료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바와 같이 락밴드 악보 템플릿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락밴드 악보 템플릿에는 리드 보컬, 백킹 보컬 이런 파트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파트 구성도 얼마든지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편집에서 악기에 들어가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목록이 지금 현재 이 악보에서 사용하고 있는 파트들이 되겠고요. 사용하지 않을 악기를 선택해서 Remove from Score 버튼을 통해 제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또 왼쪽에 보이는 악기 목록에서 원하는 악기를 새로 추가해 줄 수도 있겠고요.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통해 각 파트가 악보상에서 보일 위치를 지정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를 베이스의 위쪽으로 올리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악보 템플릿이 살짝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각 파트에 대해서도 설정을 개별적으로 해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 파트 이름에 마우스를 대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파트 속성 창이 뜹니다. 여기서 악기를 변경해 줄 수도 있겠고요. 이 MuseScore 같은 경우에는 만든 악보를 직접 재생해서 들어볼 수가 있는데요. 이때 각 파트가 어떤 악기 소리로 들릴 것인가 하는 것을 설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리드 보컬 파트를 바이올린 소리로 들리게 설정을 하겠고요. 악기 이름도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일단 모두 지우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제가 악기 이름을 공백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파트 이름이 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제가 여기다 음표를 입력하면 소리가 바이올린 소리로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악보를 만들기 전에 먼저 몇 가지 설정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우선 여기 포맷에서 스타일에 들어가시면 이 악보에 대한 정말 많은 스타일을 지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맨 아래에 있는 텍스트 스타일에 들어가 볼 거고요. 한번 폰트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부분에 폰트를 바꾸면 보시는 바와 같이 악보 제목의 폰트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요 버튼을 누르시면 제목이 중앙에 위치하게 됩니다. 작곡가 부분 폰트도 바꿔주고요. 그리고 여기 홀수행 가사와 짝수행 가사가 있습니다. 노래가 1절, 2절처럼 여러 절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에는 악보상에서 가사가 여러 줄로 입력될 텐데요. 이때 홀수 번째 줄의 가사와 짝수 번째 줄의 가사에 대해서 독립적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일단 둘 다 똑같은 폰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밴드 음악 풀스코어를 만들 거기 때문에 좀 더 큰 악보가 필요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포맷에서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 주시고요. 저는 페이지 크기를 A3로 설정해서 좀 더 큰 악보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페이지 여백도 모두 5mm로 지정을 해주겠고요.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악보 사이즈가 상당히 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포맷에서 스타일에 들어가시면 여기 마디 설정도 할 수가 있는데요. 각 마디 내부의 여백을 설정할 수가 있고 저는 이것들도 모두 살짝씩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정을 조절하면 오른쪽에 이런 버튼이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버튼은 설정을 다시 기본값으로 초기화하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한 줄에 상당히 많은 마디가 포함되어 있는 악보가 되는데요. 보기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줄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포맷에서 단 나누기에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를 4마디로 설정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 악보가 4마디를 기준으로 줄이 구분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임의의 마디에서 줄바꿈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왼쪽에 팔레트 맨 아랫부분에 줄바꿈 및 여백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단 나누기 아이콘을 끌어다가 원하는 마디에 갖다 놓으면 그 마디를 기준으로 줄이 구분되고요. 또 마디를 클릭해서 지정한 다음에 엔터를 치셔도 그 마디를 기준으로 줄이 구분됩니다. 이제 악보에 코드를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음표나 쉼표를 지정한 뒤에 Windows 기준으로 컨트롤 K를 누르면 입력할 수가 있고요.
이때 마디를 지정한 상태에서 컨트롤 K를 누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에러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마디가 아니라 음표나 쉼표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 뜨는 입력창에 원하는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G 플랫 코드를 입력하고 싶다 하면 G 다음에 플랫은 소문자 B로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B하고 엔터를 치시면 MuseScore가 알아서 코드를 삽입하고 재생까지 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useScore가 코드 인식을 상당히 잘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다소 복잡한 코드를 대충 입력해도 알아서 넣어주고요. 이런 코드나 이런 것처럼 텐션음도 잘 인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코드를 입력하면서 다음 마디로 넘어가고 싶다 하실 때에는 탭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전 마디로 다시 돌아오고 싶다 하실 때에는 Shift 탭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마디 같은 경우 아직 입력된 음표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 악보가 지금 4분의 4박자이기 때문에 4분음표 기준으로 다음 박으로 넘어가고요. 만약에 이렇게 음표가 있는 상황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다음 음표로 넘어갑니다. 돌아올 때에는 아까처럼 Shift 키를 추가해서 Shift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MuseScore에서는 여기 보이는 플레이 버튼이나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악보를 직접 재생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때 아까 입력한 코드까지 재생이 되게 됩니다. 악보의 특정 부분을 지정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재생이 되죠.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는 소리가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코드를 악보에 입력하기만 하고 재생할 때에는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하고 싶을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여기 포맷, 스타일에서 아래에 코드 기호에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재생 체크박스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다시 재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코드는 재생이 안 되고 음표만 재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